안녕하세요. 인천공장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인천 물류창고 임대를 소개하겠습니다. 본창고는 마당이 넓은 단독 창고로 물류업 하시기에 너무 좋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창고는 기역자 형태로 총 2개 동으로 건축되어 있으며 면적은 1동이 73평이고 2동은 302평으로 총 375평입니다. 본 창고의 특징은 다른 창고에 비해서 층고가 높다는 것입니다. 처마까지 약 10m로 고단렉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공간은 2동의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곳은 1동의 모습입니다. 임대료는 평당 33,000원으로 보증금 1억 2천에 월 1,237만 5천원입니다. 매물 접수 및 궁금한 사항은 편하게 문의주세요. 지금까지 인천공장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